예, 우리 그 지역 경제 이제 결국은 살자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아마 우리 김천시뿐만 아니고 전국에 있는 지방 소도시는 공통적으로 동병상련의 마음을 아마 안고 있을 거예요. 왜? 우선 이 지방은 저출생, 그것은 젊은 사람들이 좋은 일자리를 찾아 다 수도권으로 대도시로 떠나지 않습니까? 좋은 기업을 찾아서. 그러다 보니까 젊은 사람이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결혼이 하는 사람들이 적어지고 이렇게 저출생이 되고, 또 이거는 우리, 저, 우리 시만 안고 있는 문제가 아니고 나라에도 문제고, 저출생은 고령화도 당연히 지금 젊은 사람이고 나이는 자꾸 이렇게 들어가시니까 고령화 되고 이거는 막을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나 어 제가 좀 전에 말씀 우리가 그 제가 지금 명품 프리미엄 아울렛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동대구역 위에 가면은 신세계 백화점이라고 있습니다. 아시죠? 그 신세계 백화점이 제가 알기로는 세계에서 두 번째 큰 백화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들은 것은 제가 가서 그 관계자들을 한 만나봤습니다. 자기들이 홍보를 그렇게 해요. 세계에서 두 번째 큰 백화점이다. 그리고 이천 명 이상 고용 창출을 했다 그래요. 그게. 그래서 제가 명품 아울렛을 제가 시장 되면 꼭 추진, 되고 안 되고는 사실 앉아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저희 생각에는 롯데 신동빈 회장을 만나러 가죠. 제가 직접 우리 송훈석 국회의원이라고 지금 삼선이고 기재부 차관까지 하시고 아주 능력 있는 분입니다. 앞장서서 제가, 제가 면담을 하면 안 해줍니다. 그러나 그런 분들 앞장서서 가면은 아마 면담이 가능하면은 제가 여주 아울렛이 오만 한 삼천 평이나 같은 땅이 한 오만여 평 시에서 삼십 년 무상임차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제 생각은. 그러면은 한 이십만 원, 삼십만 땅, 특히 요 고속철 주변이나 고속도로 주변 요 대항 봉산 쪽에 하면은 삼십만, 어, 오만 평에 삼십만 원 하면 백오십억이고 이십만 원 같으면 뭐 얼마 안 되겠죠, 돈이요. 어, 삼십만 평, 저 오만 평에 삼십, 백오십억이네. 이십만 원 같으면 백억인데 한 삼십 년 무상임차 주고 도로 인프라 같은 거 구축해주고 와서 한번 사업 어떻게 했습니까? 타당성을 검토해 주십시오. 우리 시에서 최대한 지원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면은 그 사람들은 장사꾼이기 때문에 이 장사 수지가 맞으면은 저는 온다고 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그거보다는 훨씬 큰 규모입니다. 저는 한 삼천 명 이상의 고용 창출을 할 수 있지 않겠나. 예?
그런 생각을 하고 또 그 경제, 우리 기업, 기업이 떠난다는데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좋은 기업들이나 알짜 기업들이 김천에 구미도 지금 공단이 많이 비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김천이 접근성이나 좋지만은 나머지는 우선 고용을 창출할 수 만한 그런 인원층이 없습니다. 인력층이. 그래서 저는 공장 기업이나 이런 것보다는 오히려 관광 쪽에 무기를 두고 많은 사람이 김천을 찾아와서 여기 와서 돈도 쓰고 구경도 하고 또 묵고 갈 수 있도록 그런 아마 정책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농산물 도매, 도소매 시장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에, 우리가 가락동 농산물 시장 아시죠? 어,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그것을 공약을 했습니다. 하고 아마 전임 김충섭 시장님께서 농소 신촌 쪽에다가 여러 유사한 걸 유치한 것 같아요. 우리가 강경의 젓갈을 사러 가고 또 뭐 금산의 인삼을 사러 가면서 대둔산도 구경하고 내장산도 같이 연결해 구경하고 오지 않습니까? 저는 어, 농, 가락동 농산물 도소매 시장을 능가하는 그러한 우리가 김천은 각 단위조합이 장소 부지는 김천시에서 제공해주고 판매는 거기 들어와서 각 단위조합에서 하고 서울로도 뭐 도소매를 하면서 이렇게 해서 그것도 제가 그냥 뭐 좀 하는 게 아니고 적어도 가락동 농산물 시장을 능가하는 그런 어떤 시장을 하나 개설해서 우리가 시장 왔다가 명품 왔다가 프리미엄 아울렛 왔다가 관광도 하고 이런 그런 이렇게 시스템으로 그렇게 지금 추진을 하려고 그거는 빠졌습니다만은 그렇게 해서 최소한 하루에도 몇만 명이 김천에 찾아오는 도시, 접근성이 좋으니까 이런 걸 구상해서 그래서 와봐야 아, 김천이 살기 좋더라. 혁신도시에 와 있는 도로공사 직원들 이런 분들 보니까요, 김천 살릴 게 아주 여 참 잘했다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도의 의장할 때 우리 혁신도시에 있는 기업들 직원들 도의회를 많이 불렀습니다. 구경시켜 준다고 하면서 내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당신 내던 삼 대 어른들이 적선을 잘해서 그래 복받아 김천에 살게 되었다고 이렇게 자랑을 했는데 그 사람들이 하더라고요. 살아보니까 좋더라. 와봐야 여기가 김천이 좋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런 식으로 정책, 관광정책을 해서 유입을 시켜서 그래 한번 인구 증가나 유입을 시켜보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예.